근데 이 시대는 너무 받는 것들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처럼 되지 않으면 왜 나는 이랬느냐, 왜 다른 나라처럼 우리나라 상황이 이랬느냐, 그런 것들을 비교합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것과 지금 느껴지는 상황들이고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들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기쁘시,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가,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다 라는 겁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의 복음을 위해 살자. 구원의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구원을 허락하셨고 그 복음을 들어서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 구원의 복음을 위한 일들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미 복음을 받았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된다, 우리가 이 복음을 들어야 된다, 이걸 하기 위해 사는 게 아니고 이 구원의 복음이 무엇을 하라고 가르치는가, 그럼 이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고 이 구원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이미 우리가 복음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복음에 이르지 못한 자들이 있어서 계속 어떤 생각을 하느냐, 구원을 받아야 하는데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자꾸 살아가는 게 구원받지 못한 인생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한 인생처럼 계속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건 뭐가 중요합니까? 육신이 중요하고 이 세상이 중요하고 이 세상에 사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구원보다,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복음보다, 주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이 땅의 것들이 그렇게 좋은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것들을 내어놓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볼 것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사람들이 하는 것들을 의지하고 결국 뭘 바라볼 수 없느냐? 영원한 것들을 바라볼 수 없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영원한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사 장 팔 절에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어 앉았는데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했습니다. 앉은뱅이가 되어서 걷지를 못한다. 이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이다 하는 거죠. 뭐에 걷지 못하냐? 걷지 못하는 것과 듣지 못하는 것과 보지 못하는 것 다 영적인 의미예요. 그러니까 걷지 못한다는 게 뭡니까?
인간의 역할을 못하는 겁니다. 사람의 역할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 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복음과 구원을 위해서 일하지 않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거룩한 줄 알고 교회를 위한 줄 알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많은 사람을 살리는 줄 착각하고 있는데 그게 복음이 아니고 말씀이 아닌 것이 참 문제예요. 차라리 그것이 복음이고 그게 말씀이면 좋겠는데 복음에서 떠났고 말씀에서 떠났지만 그게 바른 줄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요, 세상에서 도리와 윤리와 서로에게 좋은 것이 생명을 살리는 것과 관계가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참된 진리, 그 말씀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아멘.
왜 걷지 못하는 세상의 이론을 따라가느냐. 하나님 앞에 걸어갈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는 그 세상의 도리에 사람들끼리 잘하자, 우리가 잘해야 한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구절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했습니다. 무엇을 보았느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았다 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신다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뭐 있, 뭐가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아멘.
근데 지금 다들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 믿음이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왔죠. 또 믿음이 있, 있다 생각하니까 천국을 바라본다 하죠. 믿음이 있다 생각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았죠. 근데 지금 우리가 뭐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믿음에 결단되어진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인간적인 결단되어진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또 우리 앞에 나타나는 수많은 일들은, 지금 이런 현상들은, 교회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이런 일들은 믿음의 결단에서 온 것입니까? 인간적인 결단에서 온 것입니까? 인간적인 것들을 결단하면서 다 갖다 붙입니다. 하나님을 갖다 붙이고 말씀을 갖다 붙이고 세상의 이론을 갖다 붙이고 덕이 안 되니, 빛이 안 되니, 하나님 기뻐하지 않니? 그래서 뭐가 빠졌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빠졌다는.
아멘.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가치도 이 땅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아멘.
이번에 필리핀 가가지고 선교를 했는데 교회를 여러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나눠드리고 또 기도하고 중보하기도 하고 말씀을 가르치기도 했는데, 느끼는 것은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정말 믿음으로 받고 은혜로 받고 하나님의 역사로 받고 정말 이 여기에 재물이 필요하고 물질이 필요하고 이 사람들 도와줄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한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그냥 기도해달라. 우리에겐 기도가 제일, 제일 중요하고 기도밖에 없다.
아멘.
당장 정말 제가 다 말할 수 없는데 교회가 쫓겨나가지고 예배드릴 처소가 없어서 자기 친척의 집에 세를 주고 그 카센터인데 막 어, 부품하고 자동차, 카 오디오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기름때하고 지저분하게 있는데 그걸 옆으로 제껴놓고 의자를 놓고 거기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교인들이 거기 다 쫓겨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 장로님 저를 보시더니 눈물을 흘리면서 막 저한테 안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두드려주면서 힘을 내시라고. 그래서 내가 뭘 도와드리겠습니까? 내가 뭘 도와드리는 게 좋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prayer. 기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대.
아멘.
저거 얼마나 부끄러운지요. 저는 지금 여기 계산하고 속으로, 아, 여기 세가 얼마나 나오고 집을 얻으려면 진짜요. 속으로 막 계산하고 있었어요. 아니면 지금 우리가 교회 가서 성도들한테 얘기해서 어, 전에처럼 백만 원씩 모아서 땅을 좀 사도록 할까? 그 교회가 그래도 어, 전에 제가 이렇게 지원을 해보니까 도와줘 보니까 문을 한 짝 사주면 자기들이 반대쪽 헌금을 모아서 반대쪽 문짝을 사고 그렇게 하는 교회, 교회인데, 아, 그래도 교인들이 참 신실하구나. 근데 쫓겨나가지고 다 그 창고 같은 데 모여가지고 앉아있는. 그리고 계산을 제가 막 하면서 계산기를 막 두드리고 있는데, 아니면 우리가 한 달에 한 어, 이십만 원이라도 내가 어, 한 달에 이십만 원이라도 여기에 계속 보내면 안 될까? 그러면 어, 세라도 낼 수 있을 건데. 그런 생각하는데 뭘 도와주면 좋겠냐? 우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뭐, 뭐냐? 기도를. 옆에 있는 사모가 기도, 기도해. 장로님, 기도밖에 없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기도만 해달라.
아멘.
제가 부끄러운 거요. 다른 교회는 갔는데요. 어, 뭐 돈 좀 더 달라. 만 페소가 안 된다. 이만 페소 달라. 뭘 봅니까? 여러분 뭘 봅니까? 믿음이 보입니다. 믿음이. 그들의 믿음이 보입니다. 이 하찮은 목사에게도 그 성도들의 고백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하신 믿음이 그들의 속에서 드러나는 걸 보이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곳에 앉아 있습니까? 구원을 얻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이 구원의 마음, 이미 구원을 얻은 자로서 이 믿음을 가지고 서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구원을 받았는지, 예수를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천국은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당장 내가 먹고 살 거, 어? 돈 좀 더 하나님 더 복을 주시려나 그렇게 생각하고 교회에 와서 앉아 있는지, 내가 좀 더 기도하면, 좀 더 믿음으로 살면 좀 더 내 생활이 부유해지지 않겠느냐. 참 천박합니다. 하나님을 그 천박한 재물과 바꾸고 비교하면서 자기 생활에 조금 더 하나님 월급을 안 주시고 직장을 허락해 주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허락해 주지 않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을 저울질하면서 그러면서 믿음이 있다라고 자기가 자랑하고, 그게 무슨 믿음이요? 믿음은 현실이고 하나님의 말씀 또한 현실입니다. 말씀을 들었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겠다 하면 그 믿음의 결과들이 나타나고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나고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죠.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안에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 절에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십일 절에 무리가 바울의 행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십이 절 바나바는 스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 하더라. 십삼 절 성밖 서서 산당에 신당에 제사장이 소와 화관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했습니다. 참 이 세상은요, 세상의 생각의, 생각의 원리를 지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렇게 하는 것이 선한 일이고 이렇게 하면 잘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마 우리도 똑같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역사를 일으켜가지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려내면요, 당장 저한테 완전히 잘 보이려고, 얼마나 잘 보이려고 할 것 같아요. 좀 잘 보이려고 하면 좋겠다. 아무도 잘 보이려고 안 했어. 답답한데. 그 목사님한테 말, 목사님 말이라도 좀 들으면, 예? 제가 오죽 답답하면 이런 얘기를 해요. 죽으라는 것도 아니고 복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좀 살라고 하는데 어찌 그렇게 말을 안 듣는지.
이 바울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니까 이 사람들이 쫓아와서 신이 내려왔다. 우리 안에, 우리에게 신이 강림했다. 그럼 뭘 하냐? 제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생각은요, 대상을 만들고 경배할 존재를 만드는 거예요. 세상의 원리는 항상 그래요. 그런데 그 세상이 어디 있느냐? 우리 속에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만 경배하는가? 성경이 누구를 딴짓해도 귀는 열어, 열어놔야지. 이렇게 스물다섯 명 안에 들기가 힘든데 거기 들어가지고 지금 딴짓하고 있냐? 우리 속에 뭐가 있냐? 세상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멘.
우리 속에 세상이 있는데요, 이 세상을 가지고 우리가 뭐 하냐? 경배할 대상을 만들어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어요. 근데 그 경배할 대상을 찾는 이 본능을 가지고 누구를 찾아야 되냐? 하나님 찾아야 되는데.
아멘.
그 인생이 이 세상에 뭘 찾느냐? 재물을 찾고요, 자기 정욕을 찾고요, 자기 즐거움을 찾고요, 자기가 즐겨하고 좋고 신나고 맛있고 기쁘고 그것을 쫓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거기 빠져가지고요, 그게 하나님인 줄, 하나님 믿는다는 건 다 잊어버리고 재물이 주인 되어지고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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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돈 돈 먹는 거 먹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름다운 거 아름다운 거 아름다운 거 이쁘고 아름다운 거 잘난 거 남들이 좋아하는 거. 사도 바울은 왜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케 해야 하는가? 그 거룩해 보이는 사도 바울도 날마다 자기를 쳐서 복종케 하는데 우리는 하루도 자기를 쳐서 복종케 안 합니다. 자기 안에 높아진 이 세상, 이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으로 바꾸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내 안에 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경상도 말로 엿바꿔 먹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내 안에 있다 했는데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다른 게 더 좋아서 거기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엿을 바꿔 먹었어요. 그래 또 주일 나와서 말씀 들으니까 조금 정신 차리고 어, 이것이 믿음이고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고 그걸 쫓아가기 시작. 그래도 다행입니다. 그래도 듣고 돌아온 사람, 돌이키는 사람은 다행이에요.
아멘.
마귀는 우리에게 뭘 하느냐? 광명한 천사로 나타난다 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요, 차라리 사자, 사자같이, 우는 사자같이 우리 앞에 눈을 뜨고, 어? 아니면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이빨을 이렇게 해가 피를 질질 흘리고, 으, 내가 마귀다. 그럼 누가 그거 쫓아가겠습니까? 누가 그런 마귀를 따라가겠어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얼마나 지혜롭고 술수를 쓰고 간계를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데, 우리의 머리로 그것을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거 없죠, 없죠. 여기서 마귀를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누가? 하나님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사자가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주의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죠. 그런데 머리를 왜 자꾸 굴립니까? 아멘 해놓고 머리는 왜 굴립니까? 머리를 막 굴려가지고 계산해보고 이게 뭐 어떤 거 저떤 거 하면 이길 것 같아요. 인간이 그 지혜에 빠지고요, 그 지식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그 말 때문에 망하고요. 세상을 사랑하는 그 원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세상은 어떻게 하냐? 자꾸 어디에 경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짐승이 올라오는데 용 같은 것도 올라오고 뭐 별의별 짐승들이 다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결국 한 짐승이 있는데 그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요. 그래서 죽었다가 왜 살아나느냐? 왜 죽었다 살아나느냐? 이게 고민인 거죠. 성경을 해석하는데 죽었다 왜 살아나냐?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죠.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자기도 예수인 것처럼 하는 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하냐? 세상이 어떻게 합니까? 그에게 경배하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이적을 일으키고 죽었다 살아나니까 그, 그에게 다 가서 절을 하는 거예요. 경배하는 거예요. 경배하니까 그 이마에 인을 받는데 육육육 숫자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다 세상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합니까? 마귀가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저게 예수인가? 저게 마귀인가? 죽었다 살아났는데 저게 사람이 할 수 있느냐? 근데 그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는 결국 용에게 속하고, 용에게 속한 자는 옛뱀에게 속하고, 그, 그것은 결국 뭐냐? 마귀고 사탄이라 했습니다. 자기들은 그냥 그 살아난 자에게 경배하고 그가 신기하니까 대단하다고 엎드렸는데 결국, 결국 그 끝이 누구냐? 그 배경이 누구냐? 사단인 거예요.
우리 누구에게 경배하러 왔습니까? 우리 누구에게 예배하러 왔습니까? 헤롯에게 예배하러 왔습니까? 아니면 베들레헴 말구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왔습니까? 헤롯은 왕권을 들고 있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존재고 가장 힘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아기 예수님은 베들레헴 마구간에 소구유에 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뭘 선택해야 합니까? 세상의 논리는 우리에게 뭘 말합니까? 헤롯, 왕, 킹, 나라를 다 다스리고 있고 그에 가서 엎드리면 부귀와 영화와 칭찬을 받을 것 같고 다 얻을 것 같은 그 헤롯에게 그러면 네가 가서 그 예수 있는 곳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 우리도 가서 경배하려 한다. 그런 말에 속아서 예수를 팔고 믿음도 팔고 예배도 팔아버리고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를 잊어버리는 그런 연약함 가운데 앉아있지 말고 여러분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무엇이 우리를 유혹하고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려 하는지
아멘.
우리에게 영광의 자리를 주시겠죠? 근데 지금 영광의 자리를 얻을 게 아니다. 이 땅이 좋고 빛나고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그런 자리를 얻는 것이 우리 속에 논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결정할 때 결국 사람들이 옳다라고 하는 논리를 결정하는 겁니다.
아멘.
누가 마구간에 예수가 날 줄 알았고 누가 마구간에 메시아가 탄생할 줄 알았겠습니까? 그걸 알아서 모든 민족과 백성들이 다 거기 달려왔겠죠. 모든 사람들이 다 바쁘고 사회적으로 분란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 뭐하러 가냐? 등록하러, 호적하러 가는 겁니다. 전 국민이 전부 호적하러 다 모여드니까 누가 그때 예수가 날 줄 알았겠냐? 지금 우리 앞에 당한 이 시험은 작은 것이지만 결국 우리의 믿음을 시험해 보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우리가 평생 살아서 싸워야 될 일이고, 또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느끼는 것은 이것이 말세지말의 모양이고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죽고 난 뒤에 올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올 수도 있지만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구원과 복음을 받았으니까 이 구원과 복음을 전하는데, 이 구원과 복음을 바로 가르치는데 세상의 상식으로 교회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똑바로 서도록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만 높아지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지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 봅시다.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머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면 우리 안에 교회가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 참된, 우리 안에 참된 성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아멘.
십사 절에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했습니다. 하, 바나바와 바울 보면요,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들이 말을 안 듣는데 옷을 찢고 막 달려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제가 할 수 있을까 고민스럽게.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의논해 보는 거야. 야, 이 지금 이 사람들이 왜 이러냐? 어, 아까 그 앉은뱅이를 일으켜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일단 이렇게 다 받고 나중에 이 사람들을 가르쳐가지고 하나님 믿도록, 어, 예수님 믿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 일단 우리를 잘 따르게 해야지. 얼마든지 그렇게 머리를 쓸 수 있죠. 근데 그 안에 뭘가 인정하지 않느냐? 이 자식들 안에 있는 믿음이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아멘.
바나바가 그 사람 속에 믿음이 있나 보았지만, 바나바와 바울이 그 사람 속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나 보았지만, 그들 속에 있는 믿음도 이것을 허락하지 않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우리를 향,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예배의 마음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우리의 옷을 찢을 수 있고, 우리의 겉모습을 찢을 수 있고, 세상이 원하는 논리들을 찢을 수 있고, 세상이 우리에게 높아진 이론, 우리를 향해서 높아진 이론, 교회 안에 높아진 이론, 하나님보다 높아진 이론들이 찢어지는 역사가, 찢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오 절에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우리 너희와 같은 성전을 가진 사람이라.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함이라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해야 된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해야 된다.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이 사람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높아진 이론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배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모든 전폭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이 땅의 이론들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떻게 할 수 없고 우리가 이 땅의 이론으로 넘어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런 미혹에 넘어지지 말고 믿음으로 싸워 이기를, 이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안에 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 이미 얻었으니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세상 가운데 높아진 이론들과 교회 가운데 높아진 이론들과 사람의 생각들이 무너지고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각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